자, 요거 그림, 이거 문제에 대해 설명할 필요 없죠. 그림만으로 그냥 설명을 합니다. 지금 요렇게 요 규칙성에 따라서 지금 그려, 그려 나갈 때 삼각형 내에 그려진 선분의 길이의 합을 에이엔, 그리고 정삼각형의 개수를 비엔이라고 하자라는 거야. 야, 그럼 삼각형의 내부에 그려져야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이 바깥쪽은 포함하지 않는다는 뜻이야?
아니요, 그냥 그 선 안에만 있으면 돼요.
이것도 포함해?
포함 안 하는 거.
포함 안 하는 것 같거든? 왜냐면 지금 삼각형 내부라고 했잖아. 이건 경계선이기 때문에, 이 노란 선은 경계선이기 때문에 포함을 하면 안 되겠죠. 그지? 어, 그럼 일단 쉬운 거부터 합시다. 일단 비엔. 비엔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지금 정삼각형의 개수를 지금 묻고 있죠. 그러면 지금 이게 n까지 갔으면 이게 지금 피라미드라고 치면은 이거 몇 층짜리 건물이냐?
N층.
n층짜리 건물이죠. 맨 앞에 지금 숫자가, 아, 그러니까 정삼각형이 한 개 있고 그 다음에는 세 개 있어. 하나, 둘, 세 개. 여기, 여기는 다섯 개 있지. 그 다음은 일곱 개 있지. 자, 니들 알겠지만 이걸 지금 다 더하게 되잖아. 그죠? n이 일일 때는 삼각형이 한 개지만 그 다음에는 삼각형이 네 개가 돼요. 그 다음에는 아홉 개, 그 다음에는 열여섯 개가 된단 말이에요. 그지? 그럼 규칙성이 뭐예요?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사의 제곱이라는 뜻이죠. 따라서 내가 비엔을 뭐라고 바로 적는다? n제곱이라 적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에이엔이 문제인데 삼각형 내부에 있는 선분의 길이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야, 에이원이 그럼 제로여야 되는 거냐?
네.
맞아? 에이원은 그냥 이렇게 생긴 놈이라서 삼각형 내부에 선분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에이투는 에이투는 요 너무 작게 그렸네. 요 놈이 되는 거네. 그죠? 그럼 삼이 되겠네요. 에이쓰리는 이거를 그림으로 다 그려서 <laughs> 하긴 힘들겠죠. 그지? 일단 얘만 바라보면은 자, 우리가 이 사실 삼은 어떻게 계산됐냐면은 일 곱하기 삼을 한 거예요. 그죠? 그 다음 놈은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일 더하기 이를 할 거야. 일 플러스 이를 해놓고 요런 놈이 요쪽, 요쪽, 요쪽 세 개씩 있어요. 여기도 일 더하기 이, 여기도 일 더하기 이, 여기도 일 더하기 이 해서 얘를 곱하기 삼을 하게 된다는 얘기죠. 규칙성 보입니까? 하나만 더 적어. 규칙성이 만약에 확인이 좀 부-, 불안하다 싶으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을 적고 요런 규칙성을 띠게 된다라는 거죠. 그지? 그러면 여기가 사면 일부터 삼까지 합이 여기 들어가게 되죠. 그럼 에이엔을 적으면 여기 안에 뭐가 들어가게 된다? 일부터 엔 일까지 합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N
이게 내가 직접 그림을 그려보면서 요 규칙성을 파악하는 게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이거 잘 기억을 하고요. 그럼 여기에 이분의 n의 엔 일이 들어간다라는 거지.
그쵸? 그러면 비엔이 저놈이고 에이엔은 뭐예요? 이거 이분의 삼이니까 앞에 이분의 삼이 붙고 여기에 뭐 그래 n에 엔 마일이 붙는단 말이야. 그럼 난 이 상태에서 n을 지금 무한대로 보낼 거잖아. 그럼 당연히 뭐만 봐요? 최고차항의 계수만 본단 말이죠. 정답이 얼마? 이분의 삼. 됐어요? 응, 이분의 삼.